뭘 봐? 한가하게 영상 찍을 때니? 아, 다들 너무 굼뜨다. 해가 뜬 지가 언젠데 초롱이 산책 가고 싶어. 뭐? 어제 저녁 늦게 갔다고? 그건 어제고 오늘은 오늘의 해가 떴잖니? 산책도 새롭게 가야지. 안 그래? 아, 심심해. 그놈의 모닝커피 그냥 호로록 마셔버리면 되잖아. 하루 종일 마시고 있네. 산책 가야 된다고. 시간이 없어. 시간이. 아휴, 속 터짐 주의. 아이고, 세월아 네월아 마시고 있네. 시간이 금이잖아. 몰랐어? 한계가 온다. 내 인내심의 한계가 오고 있다. 속 터짐 주의. 아빠, 말도 안 하고 그렇게 우두커니 서서 찍을 거면 그냥 밖에나 나가자. 아니, 그렇게 내 뒤통수만 찍어가지고 그걸 누가 봐주냐고? 어? 아휴, 나보다도 유튜브 각을 몰라요. 내가 유명해지지 못하는 건 다 가족들 때문이야. 내가 혼자 암만 웃기면 뭐하니? 편집을 개떡처럼 하고 말도 한마디도 안 하고 맨날 지들끼리 싸우고 그러는데 뭐가 되겠어? 완전 개판이지. 안 그래? 내 말이 딱 맞지? 아휴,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스트레스가 올라오네. 안 되겠다. 스트레스는 제깍제깍 풀어줘야 되거든. 못 본 척 좀 해줘. 초롱이 스트레스 좀 풀어야 되니까. 미안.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걸랑. 누가 보든지 말든지 에라 모르겠다.